박진영 씨 눈입니다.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섬세한 부분이 느껴져야 되는데 투박해요.
개성 있는 voice를 갖고 계실 것 같아요.
노래 잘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손이 좀 커요.
근데 눈이 정말 닮아서
민호도 닮았는데?
아, 근데 민호 씨 닮긴 닮았다.
사촌일 확률은 좀 있는 것 같아요.
넌 허리가 몇이니?
24요.
힙은?
34요.
어렸을 때부터 난 눈이 좀 달라. 어렸을 때부터 난 눈이 좀 달라. 아무리 예뻐도 뒤에 살이 모자라면은. 어렸을 때부터 난 눈이 좀 달라. 아무리 예뻐도 뒤에 살이 모자라면은. 난 눈이 안 가. 허리는 너무 가는데 입이 커. 맞는 바지를 찾기 너무 힘들어. Oh shake that booty booty booty. Shake that booty booty booty. 옆에서 바라보면 너무 착한데 뒤에서 바라보면 미치겠어. Oh shake that booty booty booty. Shake that booty booty booty. 어머님이 누구니? 도대체 어떻게 너를 이렇게 키우셨니? Shake that booty booty booty. Shake that booty booty booty.
사촌형인 우리 샤이니 민호 사촌 동생은 음치였습니다.